사사기 9장 46절부터 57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복수에 미친 아비멜렉은 자신들의 신전에 숨어든 세겜 사람들까지 찾아내 그들을 불태워 죽여버립니다. 그는 기세를 몰아 호기롭게 다른 지방까지 침략해 들어가지만 어이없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그가 행했던 죄악의 폭주가 끝나게 됩니다. 모두 요담의 저주대로 이루어진 것이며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46절부터 49절입니다. 잔혹하게 응징한 아비멜렉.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지도자들이 모두 이 소식을 듣고 엘브릿 신전에 있는 지하동굴로 피하였다. 아비멜렉은 세겜 망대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지하동굴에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아비멜렉은 군대를 모두 이끌고 살몬산으로 올라갔다. 아비멜렉은 손에 도끼를 들고서 나뭇가지들을 찍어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지시하였다. 내가 하는 것을 보았으니 너희도 빨리 그대로 하여라. 그래서 저마다 나뭇가지들을 찍어가지고 아비멜렉을 따라가서 지하 동굴 앞에 나무를 쌓아놓고 그 지하 동굴에 있는 사람들 쪽으로 불을 질렀다. 이렇게 해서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사람들도 모두 죽었는데 죽은 남녀가 1000명쯤 되었다. 이제 세겜성 가장자리에 위치한 망대에 있던 일부 지도자들은 아비멜렉이 성읍 사람들을 다 죽인다는 소식을 듣고 엘브릿 신전이 있는 지하동굴로 도망쳤습니다. 여기서 엘브릿 신전은 바알브릿 신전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들이 거기로 도망친 이유는 자기들이 만든 우상의 보호를 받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비멜렉은 그들이 숨어있던 동굴 앞에 나무를 쌓고 불을 질러 모두 태워 죽였는데 그 수가 1000여 명 남짓이었습니다. 이것은 악한 일에 동조했던 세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요담의 우화에서 가시나무를 배신하면 그가 불로 삼킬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포악한 아비멜렉이 왕이 될 자격이 없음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그를 뽑았던 세겜 사람들의 어리석음도 드러낸 것입니다. 50절부터 55절입니다. 아비멜렉의 비참한 죽음. 그 뒤에 아비멜렉은 데베스로 갔다. 그는 데베스에 진을 치고 그곳을 점령하였다. 그러나 그 성읍 안에는 견고한 망대가 하나 있어서 남녀 할 것 없이 온 성읍 사람들이 그곳으로 도망하여 성문을 걸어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갔다. 아비멜렉은 그 망대에 이르러 공격에 나섰고 망대문에 바짝 다가가서 불을 지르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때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에 내리던져 그의 두개골을 부셔버렸다. 아비멜렉은 자기의 무기를 들고 다니는 젊은 병사를 급히 불러 그에게 지시하였다. 네 칼을 뽑아 나를 죽여라. 사람들이 나를 두고 여인이 그를 죽였다는 말을 할까 두렵다. 그 젊은 병사가 아비멜렉을 찌르니 그가 죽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저마다 자기가 사는 곳으로 떠나갔다. 이제 세겜을 완전히 초토화시킨 아비멜렉은 기세를 몰아 데베스까지 쳐들어가 그곳을 점령했습니다. 그곳 사람들 또한 아비멜렉을 배신했을 수도 있고, 단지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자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 궁지에 몰린 성읍 사람들은 견고한 망대로 도망쳐 그곳을 걸어 잠궜습니다. 이에 아비멜렉은 그것도 불을 질러 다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불을 지르러 망대 입구에 다가섰을 때 어떤 여인이 맷돌을 머리 위로 던져 그의 두개골을 부셔버렸습니다. 전쟁 무기도 아닌 한 여인의 어처구니 없는 맷돌에 맞아 죽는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는 앞서 사사 드보라 시절 적장 시스라가 야엘이라는 한 여인의 손에 어처구니 없이 죽임당한 사건을 연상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여인을 통해 아비멜렉의 끝없는 살육을 멈추게 하신 것입니다. 한편 이 여인에게 머리에 치명상을 입은 아비멜렉은 자신의 무기를 담당하던 병사에게 서둘러 자신을 죽여달라고 말합니다. 한 여인의 돌에 죽임당했다는 수치를 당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죽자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던 곳으로 흩어졌습니다. 이건 역시 요담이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살라버릴 것이라고 예언했었는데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50절부터 57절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에 대한 심판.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자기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저지른 죄의 값을 이렇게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죄악도 그들에게 모두 갚으셨다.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이렇게 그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 이제 아비멜렉의 죄악과 그에게 동조하며 지지한 세겜 사람들의 죄악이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왕을 세웠기 때문에 결국 비극으로 끝날 일이었습니다. 또한 악을 심었기 때문에 악으로 보응받게 된 것입니다. 또한 정의와 진실의 바탕을 두지 않은 악의 카르텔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요담의 저주가 하나님의 섭리 아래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사기에는 이런 이스라엘의 연합이 붕괴되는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결국 세겜을 몰락시키셨고 아비멜렉 또한 비참하게 죽임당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자신들의 욕망대로 이끌려 살아가던 자들의 비참한 결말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내 마음 내키는 대로 살면 그 끝은 비참할 뿐입니다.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진정한 복입니다.
두 번째, 나는 누구인가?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에게서 도망쳐 자신들의 우상에게로 숨었지만 우상은 결코 그들의 피난처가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우상들이 우리를 지켜줄 수 없으며 오히려 우리를 더욱 위태롭게 만들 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하나님을 무시한 욕망의 끝은 파멸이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불쌍한 마음으로 바라보게 해 주십시오. 세상 속 불의한 이들과 어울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